코드 일사팔 주연 준비됐습니다.
교활한 토끼가 나서면 아무 걱정 없어.
극형을 내린다! 혼자 업, 업,
열 배로 돌려주지.
저항하지 마세요.
무의미한 저항이야.
진압자 케이 이십이 총알을 쏟아부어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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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무례하군.
조준.
영광으로 알라고.
허점 투성이군요.
형벌을 내려줄게.
도망칠 수 없을걸?
얌전히 항복하세요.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.
열 배로 돌려주지.
갱생하거라. 바로 지금!
다 같이 공격하죠.
마무리할 시간이야. 어?
내 차례야.
갱생하거라. 바로 지금!
영광으로 알라고.
단일 폭파!
무의미한 저항이야.
내 차례야.
출력 제한 해제! 최고 화력!
열 배로 돌려주지.
지금이에요. 진압자 케이 이십이 총알을 쏟아부어라!
마무리할 시간이야. 자, 죄를 인정하시지. 하나, 둘, 셋.
다 같이 공격하죠.
갱생하거라. 바로 지금.
바로 지금입니다. 명령을 내려.
일망타진해줄게.
별로 안 아플 거야.
얌전히 항복하세요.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.
영광으로 알라고.
진압자 케이 이십이 총알을 쏟아부어라.
갱생하거라. 바로 지금. 자, 즉결. 처형한다. 그, 그,
나이스 타이밍.
마무리할 시간이야.
다 같이 공격하죠. 시작.
열 배로 돌려주지.
저항하지 마세요.
무의미한 저항이야.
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.